겠다며 일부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백골단이라고 나선 겁니다. 이들은 하얀 헬멧과 보호대를 착용하고 자신들이 멸공봉이라 부르는 경광봉을 들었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급기야 하얀 헬멧을 쓰고 국회에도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과 함께입니다.
오늘은 반공청년단의 기자회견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조직의
개혁신당 의원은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기자회견을 열어준 김민전 의원을 맹비난했습니다. 한남동 관저 앞에서 탄핵 찬성과 반대 국민 사이에 대립이 격화할까 우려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여당 의원이라는 사람이 공권력 집행을 방해하겠다는 의도로 활동하는 단체를 국회 기자회견장에 데리고 와 홍보할 수 있느냐는 지적입니다. 특히 백골단이 대한민국에서 어떤 의미의 용어인지 정말 모르느냐며 이건 분변을 못 가리는 정치라고 몰아세웠습니다.